화이팅! 지원씨 빡빡 주먹 진짜 빡빡 내주세요. 그렇죠. 앞손 쫙쫙 내줘요. 앞손 쫙쫙 내면서 리치를 최대한 활용해봐요. 진짜 그냥 던져요. 그냥 주먹 빡빡 던져요. 우리 건희 씨 최대한 그냥 다 해줄게요. 그냥. 진짜 안쪽 하면 안쪽으로 최대한. 그렇죠. 맞아, 안쪽 사이로 이렇게. 오케이. Upper body로, body로. 좋아요, 좋아요. 자, 연습하는 대로 최대한 나올 수 있어요. 원투 스박 같은 것도 그냥 안 되면 그냥 해봐요. 안 돼도 그냥 스박 한번 해보고. 스박 하면 잽 하는 거, 스박, 스박, 잽 타이밍 맞춰서 스박. 딱, 빡, 맞아. 그렇죠, 빡. 빡, 좋아요. 재정 씨 고생했어요. 그거 잘 씻어가지고 잘 넣으면 돼요. 캘리그래피 하고. 아래 위 하면 아래로도 한번 쳐보고, 아래로도 개를 빵 때렸다가 쳐보고. 앞손 먼저 견제를 탁탁 하면서 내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계속. 앞손으로 계속 공간 주면서 앞손, 앞손. 잽, 잽, 왼손, 왼손, 왼손. 그렇죠. 왼손부터 딱 계속 일단 왼손으로 견제를 먼저 하는 거예요. 서로 거리 감각을 서로 딱딱 주다가 그냥 때릴 수 있는 거리에서 땅땅 세게 세게 한번 던져보고, 앞손도 탁탁 주다가 오른손으로 빵 세게 한번 나가봐요. <laughs> 지현씨 세게 쳐도 돼요. 해도 돼요. 지현씨 그냥 지현씨 세게 쳐요. 진짜 쳐요. 그냥 지현씨는 지현씨 세게 쳐봐요. 그렇죠. 그냥 내려 이렇게 이렇게 레프트 훅, 레프트 훅, 레프트 훅. 그렇죠. 레프트 훅. 오케이, 오케이. 그거 좋아요, 좋아요. 잽 주고 레프트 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런 거 좋아요. 발에 항상 발이 같이 움직여주면서 발 나가면서 발 나가면서 잽 주고 레프트 훅 투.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우리 건희 씨도 좀 더 공격적으로 해주세요. 건희 씨 좀 더 압박해주세요. 조금 더 압박. <laughs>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멈추면 안 돼요, 멈추면 안 돼요. 아니, 아니, 뭐 했다고. 자, 다시 집중. 주먹 계속 내요. 계속 내요. 주먹 계속 내요. Upper body. 그래요. Body는 upper를 앞손 주고. 오케이, 오케이.
지원 씨 항상 아니 발이 나가면서, 얘가 나가면서 주발, 얘가 나가면서 잽 주고 주발. 알죠? 얘가 나가고 딱 이 사람 같이 가야 돼요. 같이. 주먹 짧게 짧게도 던져보고 잽 주고 레프트, 잽 주고 레프트 저 자주 해봐요. 레프트 같은 거 많이. 화이팅! 3분만 더 화이팅 해보세요. 화이팅! 자, 아, 너무 안 되는데. 확실하게 안 돼. 아, 나이스. 아, 마음이 한결같네. 시원시원하네. 아, 오케이. 2분 빡빡 빡세게. 우리 만약에 진짜 생체다 생각하고 해봐요. 생체는 진짜 사람들이 그냥 세게 세게 날리거든요. 이 사람들이 진짜 거의 만장이라 생각하고 날려요. 그냥 진짜 그냥 막 빡빡 날려봐야 돼요. 자, 세게 세게 날려봐요. 건희 씨가 다 받아줄 거예요. 진짜 세게 날려봐요. 진짜 세게. 1분 30초. 주먹을 세게 세게 뻗어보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죠. 우리 지원 씨는 아무리 세게 날려도 건희 씨가 다 받아줄 거예요. 그냥 세게 세게 날려봐요. 빠지를 하든 뭘 하든 그냥 어퍼를 하든 뭘 하든 진짜 세게 세게 주먹 막 좀 딱딱 계속 견제해주면서, 그렇죠. 건희 씨 그냥 더 그렇게 견제해주면서 쳐주시고. 안 되겠다. 건희 씨도 빈대 그냥 쳐주세요. 저희 너무 깁니다. 저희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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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1분, 1분. 3분 두 개는 버텨야 돼요. 3분 두 개 버텨야 돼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배도 쳐요, 배. 상대 배도 쳐야 돼요. 좋아요, 좋아요. 배 찌르는 것도 있어요. 배를 안 찌르면서 찔러버리는 거. 건희 씨 한번 보여줄까요? 배 찌르는 거. 그렇죠. 저런 식으로. 오케이? <laughs> 저런 식으로. 자, 얼마 안 남았어요.
35초. 네. 좋아요, 좋아요. 30초 화이팅! 쭉쭉 던져요. 주먹 던져봐요. 가드가 계속 너무 내려가요. 그렇게 내려가면 그 내려간 순간 다 맞아요, 사실. 안쪽, 안쪽 공격, 안쪽 공격. 그대로 뻗어요. Two 뻗어요. Two. Last, last, last. 땅을 밟으면서 two가 던져줘야 돼요, 주먹이. Two, 딱, 딱, 딱. 주먹 던져지고. 옳지, 옳지. Two, two, two. 안쪽으로. 우리 주먹 안쪽. 그렇죠. 안쪽, 안쪽. 가드 사이사이 안쪽으로. 오케이, 고생했어요.